네, 여자 중등부 100m의 주인공이죠. 우리 노윤서 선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노윤서 선수 오늘 엄청난 모습 보여줬어요. 지금 대회 신기록 세웠죠.
네.
일단 소감 먼저 들어볼까요?
11초 때는 뛸 줄도 몰랐는데 이렇게 뛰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분이. 일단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스스로 오늘 좀 평가하자면 어땠어요?
스타트에서 연결을 잘했고 후반에 밀고 나오는 걸 잘한 것 같아요.
스타트부터 마무리까지 좀 마음에 드는 경기를 이끌었다고 얘기해줬어요. 그러면 오늘 이 경기를 위해서 좀 준비할 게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준비했는지 좀 들어볼까요?
저번 시합 때 부족했던 후반을 좀 더 잘 나가게 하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번 대회 때 아쉬웠던 점을 보완하면서 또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그러면 이제 훈련하는 과정에서 조금 고민이 있다거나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좀 어떤 게 제일 걱정이었어요?
체력 훈련을 별로 안 해서 체력이 너무 없어서 <laughs> 고민이었어요.
네. 원래 체력이 조금 고민이었어요, 원래?
아니, 원래는 괜찮았는데 요즘 들어서 많이 안 해서 약간 고민이었어요.
고민이었는데 그러면 오늘 경기에서는 좀 어땠던 것 같아요?
체력이 부족한데도 후반에 잘 밀고 나오고 잘 뛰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노윤서 선수 들어와서 너무 많은 친구들이 축하해주고 막 모여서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눴어요?
축하한다고, 대신 축하한다는 그런 얘기 나눴던.
좋아요. 우리 훈련할 때도 그렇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학교에서 또 이제 든든한 지원을 많이 해줄 것 같아요. 학교 자랑도 한번 들어볼까요?
코치님이 잘 가르쳐 주시고 감독님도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친구들도 좋아서 더 잘 할 수 있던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일단 우리 시작부터 이렇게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그럼 이번 시즌 목표도 한번 들어볼게요.
원래는 11초 때가 목표였는데 이번에 깨게 돼서 PB를 세워나가는 것이 목표.
알겠습니다. 저희도 같이 응원할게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들 한번 해볼까요?
항상 응원해줬던 부모님과 언니와 할머니한테 감사드리고 은세 코치님, 타경 코치님, 감독님들하고 친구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노윤서 선수와 함께했습니다.